본인은 랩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고 못하고 있어요.
네.
부끄러워서 단 한마디도 못하는 환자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 방금 채팅에 보니까 여봉봉도 하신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나요? 그 여봉봉보다 이세돌 사이퍼가 더 부끄러워. 이세돌이 부끄러우세요?
비버님.
싱크룸 끄세요. 디코로 하자.
비버님.
예예, 디코로.
싱크룸 기다려보세요.
여보세요. 아, 종마신 하드 버전까지. <laughs> 예, 오케이, 가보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어, 누구세요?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아 저는 재수픽이고요. 비버 언젠간 담근다를 지지하고 있어요.
예.
네네.
저희, 저희 학원에 무슨 일로 찾아오셨어요?
아. 아 제가 랩을 너무 못해서.
아, 랩을 못 하시는구나.
네. 랩이 너무 배우고 싶어요, 선생님.
아, 그만 쳐오시고요. 랩을 못 한다고 하셨는데, 뭐 본인 랩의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드세요?
아 하나부터 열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게 마음에 안 들어서요.
음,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음에 올 말은?
사랑스러워.
너 공삼 년생 아니지?
어 나나.
구삼 년생인데? 예, 예. 근데 제가 재수님 랩하는 걸 단 한 번도 못 들어봤거든요?
맞아요.
예, 그래서 짧게 본인이 할 수 있는 랩 같은 거 있으면 간단하게 들려주면 어떨까?
랩을 안 들으면 어떻게 돼요?
그러면 처방이 안 되겠죠. 정말 아무거나 해주시면 돼요. 음, 에이케이 사십칠이요?
에이케이 사십칠? 저 그냥 힙합을 안 듣고 안 부르면 어떡해요? 아 아는 거 이세돌 사이퍼밖에 없는데.
그거라도 하세요. 그 아이네 비참 파트까지만 부르자.
버거워요 벌써.
뭐가 버거워요? 시작도 안 했잖아요. 진지하게.
나를 늘 밝혀주는 건 종이 늘 건강하고 행복 못 참게 고르며 보여주려 해.
자, 자, 집중하고 몰입해서 몰입해서.
나 이제 갇혀 입어. 그 힙합이니까 폼을 새로 짜 이번에 지치지 않아 해가 되는 사이에 또 결정을 여기까지 왔다 이세돌 사이퍼. 에이.
오케이, 어, 시작한다. 진지하게.
아!
내가 랩을 이렇게 할 수 있다. 어, 보여주자. 야!
싸그리 다 갖다 박아. 아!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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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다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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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, 처음부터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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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네네네네네.
어, 어.
네네네네네네네. 싸그리 아니네. <laughs> 아 비버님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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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케이.
네네네네네네.
예.
네네네.
자, 처방이 나왔어요. <laughs> 처방이 나왔어요.
네네네네네.
본인은 랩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고 못하고 있어요.
네.
그 이런 환자들이 가끔 있어요. 예, 처방을 위해서 랩을 해달라고 하면은 부끄러워서 단 한마디도 못하는 환자들이 많이 있거든요.
네. 네?
방송하고 노래하다 보면은 훨씬 더 부끄러운 짓 많이 하시잖아, 그죠? 더 수위 센 거 많이 하시지 않나요?
제가 언제요?
목격담이 많은데 방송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면은 훨씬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 방금 채팅에 보니까 여봉봉도 하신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나요?
여봉봉 불러드릴까요?
그 여봉봉보다 이세돌 사이퍼가 더 부끄러워. 이세돌이 부끄러우세요?
아니요.
아, 그러면 일단 아이네니 파트만 한번 해봅시다.
싸그리 다 갖다 박아라 내 옆에 잠이든 뭐든 간에 난 이것인지 몰라 전부 그냥 <laughs> 내 모든 게 유튜브 각이지.
예!
보란 듯 성장했어. 날 봐, 니가 좋아라 이제 딱이지. 힙합 아이네 원해. 내 스타일도 보고.
아, 오케이. 됐어, 됐어.
어, I respect.
어, 파악 완료, 파악 완료, 파악 완료, 파악 완료.
네.
본인이 어떤 상태인지 먼저 알려, 알려드릴게요.
네.
시청자들 입장에서 재수피기한테 기대하는 랩은 없어요. 왜냐면 들은 적이 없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만 제대로 뱉어도 랩을 잘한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예요. 그 한마디를 뱉게 만들어주면은 본인은 랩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겠죠? 본인은 무슨 분위기의 노래를 하고 싶어요?
네, 에이케이 사십칠 같은.
아, 그러면 어, 어떤 게 좋을까? 이거 어때요?
몰라요.
음, 오케이, 다른 거. 야, 재수랑 어울리는 비트 찾는 게 존내 어렵다. 잠깐만요. <laughs> 이런 건 어때요? 아, 이거 괜찮다. 오케이, 지금부터 한 네 마, 네 마디 정도?
네, 네, 네? 네.
음, 네 마디가 어느 정도면 한 팔 초 되거든요?
네.
아, 그 정도 분량이 되는 본인의 파트를 써볼 건데 재수님이 할 수 있게끔 만들 거예요.
네.
본인의 노래가 나왔을 때 무슨 얘기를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하고 싶어요?
네. 그럼 네 얼굴.
아, 네 얼굴? 어...
네.
왜, 왜 네 얼굴이죠? 욕하고 싶은 거예요? 아니면은 아, 욕하고 싶다.
아마 그런 것 같아요.
어, 욕하고 싶은 대상이 누구예요?
어, 임비버요.
자, 왜 욕하고 싶은 것 같아요?
그러게요.
아, 나도 몰라. 자, 첫 글자 예로 가자. 예 할 수 있지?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원, 투, 쓰리, 포 하면 예는 할 수 있잖아.
네.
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. 예!
아.
그 다음에 요. <laughs> 예 다음에 요를 뱉어볼게요. 예, 요! 이렇게 뭔지 알죠? 여기까지만 해봅시다.
예. 요.
자, 요를 늦게 뱉었어요. 그 다음엔 자기소개를 해야겠죠. 어, 왜냐면 내가 비버를 욕할 건데 내가 누군지 사람들이 알게 뭐야.
어, 네. 네.
어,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등장했다를 알려줘야 돼요.
그쵸?
내가 왔다.
네.
<laughs> 어, 이 한 줄로 이미 끝났어요.
아, 네네네.
자, 이거, 이거 여기까지 내가 불러볼게요.
네.
원, 투, 쓰리, 포. 예, 요, 내가 왔다. 간단하게.
음.
근데 내가 왔다는 너무 유치해, 솔직히. 그죠?
<laughs> 네.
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왔다가 아니라 자기소개를 해야 되잖아요.
네.
재수가 왔다로 <laughs> 바꿀 거예요. 어. 원, 투, 쓰리, 포. 예, 요, 재수가 왔다. 뭔 느낌인지 아시겠어요?
네.
예, 요, 재수가 왔다. 재를 정말 짧게만 발음하는 거예요. 요 앞에.
예, 요, 재수가 왔다.
오케이, 그거지. 야, 한마디 뱉었어. 근데 빠진 건 뭐가 있냐면 자기소개인데 쫄아 있어요.
예. 네. 아, 그래요?
어, 이거는 본인 그라운드에 지금 사람들이 온 거야. 본인이 제일 센 사람이야 지금 여기서는.
아, 예, 예, 예.
어, 자신감이 넘쳐야 돼, 자신감. 자기소개를 했으니까 두 번째 줄로 가봅시다. 자, 죽여놨다.
네?
여, 여기 분위기 다 죽여놨다. 어, 이걸로 <laughs> 어떻게 부르는 거냐면 이거 간단해요. 단어만 많아졌을 뿐이지.
어, 네.
One, two, three, four. Yeah, yo, 재수가 왔다. 여기 분위기 다 죽여놨다. 이런 느낌. 자, 저를 저, 저를 보세요.
네, 에.
천장 보지 마시고요. 따라라 따라라.
따라라, 따라라.
어어. 여기에 그냥 글자만 얹는 거예요.
예, 예, 예.
여기 분위기다.
여기 분위기다.
어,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여기 분위기다.
어, 그 톤 좋아.
여기 분위기다. 죽여놨다.
어, 그렇지. 잘하잖아. 요걸 내가 비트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. 똑같이 하면 돼.
예, 요, 재수가 왔다. 여기 분위기다. 죽여놨다.
오케이! 그거지. 어, 맞는 박자임. 자, 이렇게 해서 두 마디가 적혀졌어요. 우린 총 네 마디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벌써 절반 완성을 한 거예요. 그죠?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 차례인 거예요. 가사의 주제가. 자, 지금부터 비버 욕을 해야 돼요. 자, 비버 욕을 하기 위해서 꺼낸 단어가 뭐였죠?
네네.
본인이 얘기했던?
네 얼굴.
어, 네 얼굴. 이 네 얼굴이라는 거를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좋은 노래가 되는 거겠죠?
예.
어, 이 노래의 주제니까. 그래서 우리는 이 주제가 되는 이 단어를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할 거예요. 근데 랩에서는 되게 굉장히 높은 확률로 적용되는 강조시키는 방법이 있어요.
네.
주제가 되는 단어를 맨 뒤로 보낼 거예요. 어, 뒤로 보내면 뒤로 보낼수록 멋있어져요.
예.
강조가 되고. 그러기 위해선 맨 뒤로 보내면 네 얼굴이 라임이 되겠죠? 라임이 되기 위해서 네 얼굴과 라임이 되는 어, 이 똑같은 세 글자 단어를 찾아야 돼요. 아, 비워둔. 어, 좋았다.
드라군.
드라군은 라임이 아니에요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 앞에 가사가 쭈쭈쭈쭈 있고 비워둔 쭈쭈쭈쭈쭈쭈 있고 네 얼굴로 끝나면 이 노래가 완성되는 거예요.
네. 네.
야, 내 디스곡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써주긴 게 맞냐? 응. 갑자기 기분 확... 아, 그 재수야 닥쳐. 한번 듣고 들리는 대로 한번 틀려도 되니까 한번 따라 해봐요. 어떻게 따라하나 한번 듣고 싶어서. One, two, three, let's go. Yeah, yo, 재수가 왔다. 여기 분위기 다 죽여놨다. 비범의 자리는 비워둠. 딱 봐도 재수 없는 네 얼굴. 하. 자, 요런 거예요. 한번 어, 본인이 틀고 한번 해봅시다.
예, 요, 재수가 왔다. 여기 분위기 다 죽여놨다. 임비범 자리는 비워두. 딱 봐도 재수 없는 네 얼굴 하.
어, 잘했는데 기분이 안 좋지? 일단 여기서 멈춰 주시고요.
네.
자, 여기서 자, 재수 스타일을 지금 내가 찾았어요.
예?
재수 컨셉은 섹시로 가자.
What?
<laughs> 그래서 읊조리세요. 뭔 느낌이냐면 느낌이 예, 어, 재수가 왔다 막 이런 식으로 개 대충 불러도 돼. 대충 부르는데 잘 부르는 척 약간 뭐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어, 랩을 난 대충 하는 거야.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척 그냥 예, 요, 재수가 왔다. 여기 분위기 다 죽여놨다. 임비범의 자리는 비워둔. 딱 봐도 재수 없는 네 얼굴. <laughs> 어, 그냥 개 대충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척. 가봅시다 한번.
예?
개킹받게 부르면 돼요. 개 좋아하네.
아이, <laughs> 할게요.
예, 음.
예, 요, 재수가 왔다. 여기 분위기 다 죽여놨다. 인비범의 자리는 비워둠. 딱 봐도 재수 없는 네 얼굴, 하.
잘하. 오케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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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예?
어, 완성됐다, 완성됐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이걸 좀 키우고.
요, 재수가 왔다. 여기 분위기 다 죽여놨다. 인비범의 자리는 비워둠. 딱 봐도 재수 없는 네 얼굴, 하.
이 목소리가 재수 목소리여야 되는데. 어차피 이렇게 됐습니다. 어.
예, 요, 재수가 왔다. 여기 분위기 다 죽여놨다. 인비범의 자리는 비워둠. 딱 봐도 재수 없는 네 얼굴, 하.
대충 소생했다고 쳐. 어. 야, 본인 래퍼 되셨어요. 축하드립니다. 예.
어, 저 래퍼예요?
예, 대충 근데 실제로 그럴싸하게 <laughs> 나왔거든요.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.
끝, 끝난 거예요?
뭐 더 하고 싶어요?
아, 아니요.
아, <laughs> 마지막 질문상.
어, 어, 안녕히 계세요.
아니, 아니에요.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
예, 예, 예.
예, 들어가세요. 예. 예. 다음 레슨 구 호네.